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똥스. 오늘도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오늘은 기초 중에 축약형, 즉 줄임말입니다. 자, 뭔가 줄일 때 영어는 대부분 요렇게 컴마 찍고 위쪽에 컴마 찍어서 이런 거를 이제 뭐라냐, apostrophe랍니다. Apostrophe. 이런 apostrophe, apostrophe는요 기능이 뭐냐면 뭐뭐의 소유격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축약, 뭔가 줄여주는 거. 근데 가끔 가다가 생략 역할도 합니다. 이런 세 가지 기능 알아두세요. 자, 축약은요. 어떤 말에다가 is가 붙을 때는 자, a's, apostrophe 쓰고 s만 붙여요. 자, A에다가 r가 붙으면 이제 이제 r에 a를 떼고 apostrophe 이렇게 붙여요. is에 not이 붙을 때는 isn't, apostrophe고 중간에 o를 떼죠. 자, are는 are not에서 aren't, o 떼고 apostrophe 이렇게 붙이죠. Wasn't 역시 o 떼고 붙이죠. O가 있으면 o 떼고 apostrophe 붙이면 apostrophe 여기 o, 자, 생략된 거예요. 그 다음에 s로 끝난 거는 앞에 거 요 다 떼고 s 붙이는 거예요. 그죠? s로 끝나면 요 i 있죠? 이 떼고. 자, have는 이 ha 떼고 apostrophe 붙이면 되고요. 요것도 ha 떼고 apostrophe. 자, will도 앞에 will 떼고 apostrophe 붙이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되는 거 굳이 안 외워도 알 수 있습니다. 자, I am은 I'm, you are는 자, you're. 자, be동사가 are 되는 거 잘 보세요. 똑같죠? 이렇게 apostrophe r 요게 같은 내용이다. 같은 내용. 요것도 이런 식으로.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is, he is만 있을 때는 his, its, 요게 apostrophe ss 쉽죠? 그 다음에 I am not은 I am은 줄일 수 있지만 not은 못 줄입니다. 요게 amn't 이런 게 없다라는 겁니다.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요거는 he is가 he's로 줄일 수 있고 is not은 isn't로 줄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역시 똑같죠? 요렇게 she's로 줄이고 자, 요렇게는 isn't로 줄인다는 겁니다. 요 앞에는 we're, 이제 뒤에는 aren't 이런 식으로 똑같죠? 똑같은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that's 아까 위에서 했지만 이렇게 끝내면 apostrophe s, has도 마찬가지야. That's 요거. 그러니까 that는 야가 될 수도 있고 야가 될 수도 있죠. 보통 뒤에 오는 말이 달라요. 근데 that, has 이렇게 됐을 때는 요 뒤에 피피가 와서 구분할 수 있어요. 자, will일 때는 지우고 apostrophe 붙이면 된댔죠. Had일 때 지우고 apostrophe. 자, is는 I 지우고 apostrophe, has 지우고 apostrophe. 다 원칙 있죠. will은 자, will 이렇게 지우고 apostrophe입니다. 아, 요 밑에 다 똑같습니다. Will이 붙은 거는 원칙적으로 will이 붙은 거는 여러분 여기 지우고 apostrophe 갖다 붙이면 돼요. 앞에 말에 예, 다 똑같고 자, 마찬가지 is 붙은 거는 뭐야? I를 지우고 apostrophe 갖다 붙이면 됩니다. 쫙 갔죠? 쫙 갔습니다. 굳이 외우려 하지 말고 원칙을 발견하는데요.
Has도 마찬가지예요. Has 어떻게 한대? Has는 H, A 떼고 apostrophe 붙이고 갖다 붙이면 된댔죠. 자, 올라가 볼까요? 이쪽도 원칙 똑같습니다. Has니까 H, A 떼고 apostrophe 똑같아요. 요게도 요게. 자, will은 뭐야? W, I 떼고 요렇게 apostrophe L, L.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I have는 자, I have는 have 떼고 apostrophe V입니다. 요 you've도 마찬가지. Have not은 haven't, haven't. 자, not은 항상 O 떼고 apostrophe, O 떼고 apostrophe, O 떼고 apostrophe, O 떼고 apostrophe, O 떼고 apostrophe. Have not도 마찬가지. O 떼고 apostrophe. Not은 무조건 O 떼고 apostrophe입니다. 자, was not 이거 역시 O 떼고 O 떼고 어, O 떼고 O 떼고 O 떼고 apostrophe. 이거는 야, cannot은 근데 can't 요거 이게 중복이 돼서 n까지 떼고 O 떼고 apostrophe. 자, 중복이 안 되니까 n 그대로 두고 O 떼고. 자, 요거 요거 조심해야죠. 어떤 애가 willn't 이라던데 안 됩니다. Won't입니다. 조심하세요. 요거 조심해야 돼요. 요거 요거 요거. 자, 요거 O 떼고 O 떼고 그죠? O 떼고 O 떼고 apostrophe 갖다 붙이면 돼요. 자, 요거 조심해야죠. Shan't. 요거는 자, 우리 예상과 다른 거는 별표 치고 외워야 되겠죠. 나머지 또 다 같이 O 떼고 O 떼고 apostrophe O 떼고 apostrophe. Dare은 감히 뭐뭐 하다는 조동사입니다. 자, 에이치에이는 요거 떼고 요거 떼고 apostrophe죠. 그죠? 에이치에이브이는 요거 떼고 마찬가지죠. 요것도 H는 요거 떼고 요거 떼고 apostrophe. 자, 이런 식으로 하면 금방 원리를 알 수 거예요. 몇 번만 하면 익숙해질 테니까 이거 연습 좀 해봅시다. 아시겠죠? 자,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똥!